안녕하세요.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서울경제신문의 기사를 통해서요. 최근에 타결된 한미 자동차 관세 협상 결과, 그리고 이게 또 현대차 그룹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좀 쉽고 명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기자님, 이 관세 협상 복잡해 보이는데 핵심만 좀 짚어주시죠.
네, 이번 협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한다면요. 그동안 우리 한국 자동차가 미국 시장에서 누렸던 그 0% 관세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사라졌다는 거. 이게 가장 큰 변화라고 봐야 합니다.
아, 그렇죠. 저도 기사 봤는데 이번 협상으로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미국 관세가 기존 25%에서 15%로 낮아진다고요. 그리고 8월부터 바로 적용된다고 하고요. 근데 생각해보면 원래 한미 FTA 덕분에 관세가 아예 없었는데.
이걸 생각하면 좀 아쉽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겠네요.
네네, 바로 그 점입니다. 그 0% 관세라는 경쟁 우위, 이게 이제 없어졌다는 게 핵심이거든요. 예전에는 우리가 0%일 때 그 주요 경쟁 상대, 예를 들면 일본이나 유럽 차들은 2.5% 관세를 냈어요. 이게 가격 면에서는 상당한 이점이었죠, 사실.
그랬군요. 그럼 이제 경쟁 환경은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? 예전 같은 그런 이점은 없는 거잖아요, 이제.
네. 이제 우리 차에 15% 관세가 붙게 되면서요. 아마 앞으로 미국이랑 협상할 일본이나 유럽도 뭐 비슷한 수준, 거의 15% 관세를 적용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고 봐야죠. 결국엔 뭐 예전에 그 관세 우위는 사라지고 다들 좀 비슷한 조건에서 경쟁하거나 아니면 어쩌면 우리가 인상폭만 보면 조금 더 불리한 출발선에 서게 된 그런 셈이죠. 특히 일본 차랑 같은 15% 관세율, 이게 유력해 보입니다. 아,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그럼 현대차 그룹 쪽 반응은 좀 어떤가요? 기사에서는 일단 정부에 감사하다고 했다던데요.
네, 그 기사에 따르면요. 현대차 그룹은 대미 관세 문제 해결을 위해 힘써주신 정부와 국회에 감사하다. 뭐 이런 공식 입장을 냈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관세 영향을 최소화하고 품질이나 브랜드 경쟁력, 또 기술 혁신 이걸로 뚫고 나가겠다 이런 계획을 밝혔고요.
네, 공식적으로는 물론 감사를 표했지만 뭐랄까 속내는 좀 복잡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 현대차 정상빈 본부장 말을 좀 빌려보면요. 미국에서 부과하는 자동차 관세만 딱 놓고 보면 한국은 기존 대비 15%포인트, 일본은 12.5%포인트 오른 거다. 그래서 좀 불리해진 측면이 있다. 이렇게 솔직한 우려를 내비치기도 했어요.
아, 관세율 자체는 같아져도 우리는 0에서 15로 올랐 거니까 그 인상폭이 더 크다 이런 얘기군요.
네, 그렇죠. 물론 이건 이제 완성차 관세 얘기고요. 아직 뭐 세부적인 내용들, 예를 들어 자동차 부품 관세는 또 어떻게 될지, 또 현대차의 그 대미 투자 계획 같은 다른 변수들도 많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종합적으로 봐야 정확한 영향을 알 수 있을 겁니다.
그렇군요.
근데 기자님, 기사에서는 자동차 업계 전체를 대표하는 그 한국자동차산업협회, 카마라고 하죠. 여기는 이번 협상 결과를 오히려 반기는 분위기다, 뭐 이렇게 나와 있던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? 현대차의 우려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.
아, 네. 카마 입장은 아무래도 그 최악은 면했다, 이런 안도감이 좀 크게 작동한 것 같아요. 만약에 기존대로 25% 관세가 쭉 유지됐다면 우리 자동차 산업 전체에 정말 큰 충격이었을 텐데 그래도 15%로 낮아진 건 그나마 다행이다, 뭐 이런 거죠.
아, 최악은 피했다는 안도감이군요. 네. 그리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제 일본이나 EU하고 같은 조건에서 경쟁하게 됐다는 점. 이걸 좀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. 불확실성이 사라졌으니까 이제 뭐 정면 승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미국 시장이 우리 자동차 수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진짜 중요한 곳이니까요. 여기서 밀릴 순 없다는 의지가 강합니다.
네, 그렇죠.
그래서 KMA는 이번 결과를 계기로 해서 미국 시장 점유율을 더 늘리고 수출 시장도 좀 다변화하면서 특히 미래차 전환에 더 속도를 내는 기회로 삼겠다. 이런 입장인 겁니다.
아, 듣고 보니 그러네요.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그 0%라는 특별 혜택이 사라진 게 아쉽고, 아, 경쟁 더 치열해지겠구나 걱정되지만 산업 전체로 보면 25%라는 최악은 피했고, 또 경쟁국들이랑 같은 출발선에 서게 된 거니까 이걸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도 있다, 이 말씀이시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뭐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가격 경쟁력에서 부담이 생기는 건 분명해요. 하지만 좀 길게 보면 결국 뭐 관세율 변화 이런 거에 흔들리기보다는 압도적인 품질 그리고 기술 혁신 이걸로 미국 시장에서 승부를 보겠다. 이게 현대차를 비롯한 우리 업계의 기본적인 전략 방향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한미 자동차 관세 협상 결과와 국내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독자님들을 위한 빠르고 정확한 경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